12월 3일 00시 대한민국과 포르투칼의 월드컵 3차전이 시작됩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0승 1무 1패로 무조건 포르투칼과의 경기에서 승리를 가지고 와야 합니다. 이런 중요한 경기에 벤투 감독이 가나전이 끝나고 저번 영상에서 다루었던 앤서니 테일러 주심에게 레드카드를 받아서 이번 경기에서 감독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평소에도 축구를 즐겨보는 팬들에게는 벤투 감독이 다음 경기에 나오지 못하는 게 오히려 대한민국의 승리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의견이 더욱 많이 나오는데요. 왜일까요? 벤투 감독, 평소에도 선수 기용 때문에 A매치에서부터 많은 팬들이 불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가나전에서도 왜 굳이 작은 정우영과 권창훈을 선발로 기용했는지 많은 팬들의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벤투는 예전부터 우영맘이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그 선수의 현재 기량에 상관없이 자신이 좋아하는 선수를 기용한다는 이야기가 많이 들렸습니다. 우루과이전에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준 나상호와 이재성을 선발에서 제외하고 권창훈과 작은 정우영을 선발로 기용해서 둘 다 전반전 내내 별다른 보여주는 것 없이 좋지 않은 모습만 보여주며 결국 전반전을 0-2라는 스코어로 마감했다는 것에서 앞전 이야기한 것처럼 선수의 현재 기량에 상관없이 더 잘하는 선수가 있음에도 자신이 좋아하는 선수를 경기에 투입하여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후반 국민들이 원하던 이강인과 나상호가 그들과 교체하면 단 몇 분 만에 조규성이 멀티골을 할 수 있는 기점을 만들어주면서 더욱 더 벤투에 대한 의심이 확신으로 변해갔습니다. 이번 3차전에는 벤투의 독단적인 기용이 아닌 수석 코치 세르지우 코스타를 기반으로 다른 코치진들과 협의하에 좋은 선발 라인을 구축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제가 감독의 능력은 없지만 오랜 시간 동안 대한민국의 축구를 지켜본 입장으로서 가장 최고의 라인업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4-2-3-1 전술로 골키퍼의 가나전에는 좋지 못한 모습을 보였지만 꾸준하게 A매치에서 잘해주었던 김승규를 기용하고 센터백에는 김민재, 김영권, 풀백에는 김진수, 김문환을 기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으로 보입니다. 3선에는 포르투갈의 공격진을 안정적으로 중원에서부터 막아내는 게 이 경기의 핵심이라고 생각하기에 황인범과 큰 정우영을 투입하여 조금 더 튼튼한 라인을 구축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으로 보이며 이선에는 손흥민, 이재성 그리고 이강인의 조금 더 공격적인 기용으로 포르투갈이 9-4-1 4-1-2-3 전술에 맞춰서 올라갔을 때 조금 더 빠르고 간결하게 플레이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원톱으로 조규성을 투입하는 것이 가장 좋은 기용 같습니다. 두 시즌 K리그 득점왕 출신의 조규성과 아무리 해외에 있더라도 올림피아코스에서 출전하지 못하며 경기 경험이 많이 줄어든 황의조를 생각할 발밑 감각이나 골감각에서 당연 조규성이 앞선다고 생각됩니다. 다들 조규성이 느리다고 말하는데 황의조 또한 빠르지 않으며 키와 몸싸움에서도 별반 차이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점을 봤을 때 당연 조규성이 선발로 나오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전반부터 단단한 수비와 올라갔을 때 쉽게 공을 내주지 않고 공을 소유하며 좋은 연계를 통한 득점을 만들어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루과이와의 첫 경기에는 정말 좋은 경기를 보여주었지만 유효 슈팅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대한민국을 응원하는 마음이 아닌 그저 다른 나라 사람이 이 경기를 보았다면 정말 답답했을 만한 경기였습니다. 하지만 가나전에서는 선수들이 기회가 있을 때 슈팅을 하면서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며 조규성의 멀티골을 통해 득점력은 충분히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이 마지막입니다. 이 경기에 꼭 승리하여 대한민국이 16강을 가는 그 모습을 꼭 보고 싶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감사합니다. 코리안 리거였습니다.